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벌써 5월 중순 말이 됐죠. 근데 원래는 날씨가 조금 일교차가 있어가지고 겨울옷들이 아직 제대로 정리를 못했어요. 근데 이 많은 옷들을 제가 정리하다 보니까 10년 전에 산 옷, 20년 전에 산 옷, 해마다 옷 정리할 때마다 한 번씩 다 버리긴 하는데도 그냥 그렇게 쌓여있는 옷들이 또 남아있어요. 간간히. 그래도 행여나 입을 것 같다 생각하고 안 버리고 놔두는데, 제가 이 옷을 정리하면서 가만히 생각했어요. 제가 한 계절을 지나면서 저는 좀 그냥 편안한 옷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이런 후드티 같은 종류를 좋아해요. 제가 덩이 딱 일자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또 후드티를 입기도 하지만, 또 정원에 나가서 일을 하다 보면 모자를 쓰면서 가림막이를, 그 머리 이렇게 얼굴 안 그래도 좀 이렇게 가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입기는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뭐예요? 저는 정말 <laughs> 말씀드리는데요. 소비, 옷 욕심, 금은보석 욕심, 이쁘게 화장하고 여성여성 한 그런 여자는 아니에요. 그래서 계절을 지나면서 생각을 했어요. 계속 같은 옷만 번갈아 번갈아 입다 보면은 정말 이렇게 쌓이는 옷들을 한 번도 못 입는 애가 많아요. 그래서 보통 한 2년 한 번도 안 입는 옷이라면 버리는 거다 이렇게 하는데, 제가 옷 정리할 때마다 많이 버리거든요. 그런데도 이렇게 많이 쌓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생각도 했어요. 정말 웃기는 얘기지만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일반적인 활동을 못할 경우가 있잖아요. 그렇게 됐을 때, 아, 내가 살다 간 발자취 정말 버려야 될 게 많다면 좀 부끄러워질 것 같아요. 전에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, 엄마가 이제 90 바라보고 이제 돌아가셨는데요. 돌아가시기 전에 병원에 입원할 때 엄마를 엄청 꼬드겼어요. 잠깐 이제 병원에 계셨다가 나올 것만 같아서 엄마 있는 짐 다 뿌리자 해가지고, 얼마나 어르신들 그거 버리기 싫어하시는 거 알죠? 그래서 제가 싹 다 버리고, 그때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치매기가 있으셔서 그렇게 미련을 두지는 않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버리고 버리고 해서 싹 그냥 큰 트럭에 한 차를 버렸거든요. 어머, 18평 아파트에 버려야 될 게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.
그리고 나서 집 도배도 해드리고 병원에 입원했다가 이제 안마기도 새로 바꿔드리고 그렇게 해서 도배 싹 해서 이제 퇴원하시면 이제 호젓하게 좁은 공간에 그냥 쾌적하게 살 수 있기를 바라면서 살아 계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정리를 했는데 병원에 입원하셔서 집에 돌아오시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. 근데 저도 이제 60대 중반이 되니까 옷 정리를 하다 보니까 별 생각이 다 드네요. 아, 이제는 정말 정리하면서 살아야 되겠다. 하나하나. 그런데 버리지 못한 미련. 저는 정말 잘 버리는 <laughs> 쪽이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 너무 많이 잘 버린다고 맨날 혼나요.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지금 옷을 만지면서 이 옷은 한 번도 몇 년 차 안 입었는데 그러다 나도 좀 여자답게 좀 예쁜 옷도 입고 멋도 내고 막 그냥 이렇게 화장도 예쁘게 하고 머리도 예쁘게 하고 그렇게 잘 코디해서 입고 다니면 어떨까. 그런데 그게 참 그렇게 바꾸려고 해도 잘 안 돼요. 그냥 어디 가든 누굴 만나든지 척 걸쳐 입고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라 이 옷들한테 좀 미안한 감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옷을 이제 이거는 전부 다 접고 또 이제 여름 구겨지는 옷들은 또 걸어놓고 그래야 되는데, 야, 정말 이렇게 많이 쌓여 있는 만큼 무게감이 느껴지네요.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. 근데 나이가 들수록 애착하는 것들 있잖아요. 애착하는 것들 정말 간소하게 줄이고 살아가야 되겠다. 저 핸드백도 전 명품 한두 개 있으려나? 한 계절이 지나도록 까만 가방을 들면 그 가방만 주야장창 들고 다녀요. <laughs> 그래서 또, 아, 이건 가끔 덜어야지 하면서도 그냥 또 <laughs> 같은 것만 계속 들면서 <laughs> 그냥 선버서마처럼 살아가는 저랍니다. 여러분, 오늘 날씨 아침에 우중충하고 그래서 며칠 동안 이게 숙제로 미루고 있었던 부분이었는데, 아, 이제 정리를 아침에 해야 되겠다. 그래서 남편은 워낙에 잘 정리하는 쪽이에요. 다 조끼는 조끼들이 예쁘게 걸어놓죠. 근데 저는요, 훌렁훌렁 그냥 벗었다 입었다 하는 옷들만 있기 때문에, 네, 더 나이 들기 전에 좀 예쁘게 입는 습관도 들여야 될까요? 아이고, 어떤 친구가 그러더라고. 너는 평생 화장 안 하는 게 너무너무 오만한 거야. 예의가 아니야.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근데 화장을 어쩌다가 루즈 하나 탁 발라보려고 뒤져가지고 이제 옛날에 옛날에 있던 거, 바르면요, 그 외에 제가 아닌 것 같은 기분.
제 화장품도 보세요. 화장품 없어요. 화장품 어저께 이제 아는 언니가 이거 뭐 아드님이 한다고 이거 2개 선물한 거고, 이것도 누가 준 거고, 저 요거 큰 거 이거 하나만 발라요. 하나만. 그 비비 이건 몇 년 됐을 거예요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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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재미있는 친구죠. 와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정리하고 나는 있는데, 야, 뭘 버려야 할지 <laughs> 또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서 못내 버리지 못하는 것들은 얼른 버려야 되는데 말입니다. 여러분, 오늘 날씨도 우중충해요. 햇살이 너무 좋으면 제가 전에 같으면은 한 계절이 지날 때 옷을 전부 다 바깥으로 꺼내서 한 번씩 이렇게 통기를 시켜줬거든요. 건조를 뽀송뽀송하게. 근데 조금 <laughs> 기분이 딸려요. <laughs> 여러분, 버리면서 살아갑시다. 저도 오늘 좀 버려볼까요? <laughs> 여러분, 오늘도 화이팅!